안녕하세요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핸드폰과 연결하여 라이딩하면서 편하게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전화통화는 물론이고 더 나아가 인터컴 통신까지 좀 더 즐거운 라이딩 생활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블루투스 헤드셋 제품들. 이러한 블루투스 헤드셋은 참 다양한 브랜드들이 존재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브랜드를 하나 꼽는다면 바로 세나를 꼽을 수 있을 겁니다. 세나가 유명한 이유는 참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정말 편리한 메시 인터콤 기능을 일 순위로 뽑고 싶네요. 그런 세나에서 최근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신제품은 오늘 소개해드릴 오십 씨 모델이에요. 백 퍼센트 내돈내산으로 구매한 세나 오십 C 리뷰, 지금부터 시작해봅니다. 세나의 최신 제품인 오십 씨를 쉽게 설명드리자면 액션캠과 메시 인터콤을 하나로 합쳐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유튜브 촬영이라든지 블랙박스 용도로 액션캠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헬멧에 추가적으로 여러가지를 장착하게 되면 헬멧의 무게도 엄청 늘어나게 되고 챙겨야 할 것들도 많아지게 돼서 정말 귀찮아진다는 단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귀찮음을 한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최적의 제품이 바로 이 세나 오십 씨입니다. 오십 씨의 장점 중 하나는 뛰어난 화질입니다. 동영상 해상도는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에서부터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하고 있고, 광량이 풍부한 낮에는 차량 번호판은 물론 굉장히 작은 글씨들까지 확실하게 인식이 가능할 정도로 매우 높은 화질로 촬영이 됩니다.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o kick this back door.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아쉽게도 전자식 손떨방 기능은 풀에이치디 화질에서만 지원하지만 솔직히 큰 차이가 나지 않아서 포케이로 촬영해도 무리가 없었습니다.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Knock on the door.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r. Wanna vibe at the getaway. Shimmy, shimmy, yeah, I got the semi four way. Don't step out the line like this a probate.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떨림이 조금 있긴 하지만 크게 못 봐줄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You hit the line and try to locate. This for the time, got time for
화질의 경우 당연하지만 포케이 압승이었고요. 다만 광량이 부족한 야간 촬영에는 확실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지만 빛번짐이라든지 세밀한 부분에 대한 확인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야간 촬영 화질은 대부분 액션캠에서도 만족하기 어려운 부분이기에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촬영 화각에 대한 부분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이십 도의 고정 화각을 가지고 있어서 촬영 시 헬멧의 옆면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취향의 문제라서 길게 말하진 않겠습니다. 오십 씨는 블루투스 헤드셋의 마이크뿐만 아니라 연결된 핸드폰의 소리까지 함께 녹화가 이루어져서 번거로운 마이크 선작업을 별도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인터콤과 핸드폰 소리는 어플 설정을 통해서 녹화 여부를 세팅할 수 있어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수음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세나 오십 C 마이크 수음은 이 정도 감도로 이루어집니다.
다만 환경음에 대한 수음은 거의 되지 않아서 매우 아쉬웠습니다. 이 부분은 씨 일이오의 배기음이 작아서 발생한 건지 풀 페이스 헬멧의 풍절음 차단이 너무 효과적이라 발생한 건지 정확한 판단을 내리긴 어려웠습니다. 저는 함께 촬영한 액션캠의 소리로 편집을 통해 외부 소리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액션캠의 배터리 타임은 평균적으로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연속 촬영이 가능합니다. 오십 씨의 촬영 시간도 이와 유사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입니다. 배터리 타임이 짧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만 충전과 동시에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장 배터리를 연결해서 촬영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헤드셋으로서의 오십 씨의 큰 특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만카돈과 메쉬 인터콤입니다. 세나 오십 씨에는 전작 오십 에스와 동일하게 하만카돈의 마이크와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타 헤드셋과 차이가 나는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바로 세나가 자랑하는 메쉬 인터콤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라이딩을 한다면 거의 필수라 할 수 있는 메쉬 인터콤, 이 두 가지만으로도 블루투스 헤드셋으로서의 세나 오십 씨에 대한 설명은 충분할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오십 씨를 구매하기 전 착각했던 게 같은 오십 시리즈니까 오십 에스와 같은 clamp kit을 공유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전혀 다른 별개의 clamp kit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기존에 사용하던 오십 에스 관련 액세서리는 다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오십 씨 clamp kit은 오십 에스보다 저렴해요. 오십 씨는 전용 카메라 어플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쓰레기입니다. 와이파이를 통해 오십 씨와 연결하는데 연결 방법도 엄청 번거롭고 기기 인식도 매끄럽지 못해서 연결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 부분은 정말 빠르게 개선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오십 씨를 구매하실 때 가장 큰 허들이 될 부분인데요. 그건 바로 칠십만 원에 육박하는 어마무시한 가격입니다. 오십 에스만 하더라도 사십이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이 라이더들에게 굉장히 큰 부담을 주었는데요. 오십 씨는 이를 가볍게 뛰어넘는 육십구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을 자랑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 한번 다르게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세나 오십 에스에 쓸만한 액션캠을 함께 구매한다고 생각하면 그것만 해도 충분히 오십 씨의 가격을 뛰어넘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세나의 신제품 오십 씨에 대한 지극히 개인적인 리뷰였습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세나 오십 씨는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조도에서의 화질 문제와 쉽게 구매를 결정하기 어려운 높은 가격, 쓰레기 같은 전용 어플 등 여러가지 아쉬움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라이더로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고화질의 액션캠과 음질 좋은 헤드셋의 기능을 하나의 기기에 잘 담은 효율적인 장비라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구매한 지 한 달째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 그래도 무거운 라피드 네오 무게에 조금이나마 부담감을 덜어줬다는데 매우 만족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세나 오십 씨에 대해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